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죠. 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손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손가락은 3개고요. 네, 이게 지금 1세대, 2세대. 네, 지금 나온 게 2세대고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 손을요, 이렇게 뺐다가 꼈다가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손을 이렇게 돌려서 지금 장착을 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이 로봇손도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이런 좀 활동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타이어를 이렇게 좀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뭐 집어서 뭐 옮기는 이런 행동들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또 보시면요, 네, 뭐 이렇게 의자를 뭐 들어서 집어서 이렇게 뭐 옮기기도 하고요. 네, 이런 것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면요, 자, 이 손가락이 지금 3개죠. 알레그로 핸드는 손가락이 4개입니다. 자, 그리고 훨씬 더 정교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그 로봇 손을 부착을 하는 걸 보셨듯이 앞으로 이 많은 이 로봇 휴머노이드 기업들이 이 알레그로 핸드를 부착할 네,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원익홀딩스 차트 보시면요. 네, 오늘은 일단 32,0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5일선, 네, 5일선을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뭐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자, 원익홀딩스 좀 어느 정도, 네, 기간 조정은 조금 좀 있어야 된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왜냐면요, 좀 급하게 올라왔습니다. 급하게 좀 상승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좀, 네, 어느 정도 쉬어가는 그런 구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그런, 네, 기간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 장중에 좀 변동이 나오더라도, 조금 좀 가격 조정이 나오더라도 절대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 네, 절대 매도 금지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이 원익홀딩스, 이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은 앞으로 계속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제 이 국민연금이 지금 현재 이 국내 주식 비중을 확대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규모가 무려 30조 안팎에 이를 것으로 추산된다고 지금 밝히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자금이 과연 어느 섹터 쪽으로 들어올 것이냐? 네, 역시나 1순위는 인공지능입니다. 자, 지금 국내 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섹터들, 뭐 어떤 섹터들인가요? 다들 아시듯이 뭐 반도체라든지 뭐 휴머노이드라든지, 네, 이런 쪽 섹터에 강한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죠. 네, 원익홀딩스는 역시나 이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다음 섹터는 과연 어떤 섹터겠느냐? 우리가 이거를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죠. 저는 단연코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 전력 쪽을 우리가 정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 바로 이 에너지죠. 왜냐면요, 지금 글로벌 빅테크 AI 기업들 이 에너지를 확보하려고 지금 혈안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테슬라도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가스터빈을 주문했죠. 그만큼 지금 이 가스 발전소에 대한 수요가 정말 말 그대로 폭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가스를 수송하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네, 조선이 필요하죠. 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 슈퍼사이클을 우리가 잡아야 된다. 이 사이클을 놓치면 정말 후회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저만의 얘기가 아니죠. 골드만삭스에서도 네, 올해부터 2032년까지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사이클을 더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네, 우리나라 경쟁 상대 중국이잖아요. 근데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그 물량이 전부 우리나라로 몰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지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HJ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이 구간에서 제가 정말 좀 강력하게 추천을 계속해서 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또 제2의 HJ중공업을 네, 발굴을 했어요. 자, 이 종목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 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자, 올 하반기는 우리가 원투펀치 전략으로 가야 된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원익홀딩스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요 종목으로 우리가 한번 올 한 해 마무리를 정말 급등으로 한번 마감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만큼 제가 요 종목만큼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린 거니까요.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요 종목 공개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딱 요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HJ중공업을 예를 들면 요 구간에 있는 그런 정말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인공지능이라는 이 거대한 산업의 변화 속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는 종목이니까요. 올해 내 종잣돈을 좀 크게 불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이 종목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원익홀딩스 지금 현재 쉽게 주가가 내려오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약 한 2조 4천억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자, 7조 7천억이에요. 자, 국내에 있는 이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높은 시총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거든요. 자, 그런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휴머노이드 쪽으로 지금 계속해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죠. 이 휴머노이드 시장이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네, 이 글로벌 경쟁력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가 과연 아까 보셨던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그리고 또 이 피규어사의 또 휴머노이드, 그리고 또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이런 휴머노이드들과 경쟁에서 과연 좀 경쟁력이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정말로 좀 어떤 요런 question mark가 붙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원익홀딩스, 이 홀딩스의 자회사, 이 원익 로보틱스의 로봇손, 네, 다들 아시는 이 알레그로핸드, 이 알레그로 핸드는요, 지금 이미 이 전세계 이 로봇손 시장에서 정말 좀 어떤 표준으로 지금 현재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알레그로 핸드의 기술력을 알아볼 수 있는 건, 네, 우리가 뭐 다른 건 기술적인 부분들은 아직 우리가 모르죠. 왜냐면요, 아직 뭐 그만큼 구체적으로 뭐 판매가 되고 있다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자, 메타 그리고 엔비디아 요 두 굴지의 네, 글로벌 빅테크가 선택한 로봇손이 바로 어떤 로봇손이냐, 바로 알레그로 핸드다라는 것까지는 팩트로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경쟁력, 핵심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종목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 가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7조 7천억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1차로 우리가 65,000원까지 저랑 함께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원익로보틱스, 원익홀딩스 중간중간 또 어떤 새로운 소식들이 뭐 전해질지 모르잖아요. 그런 내용들은 제가 계속해서 지금 모니터링을 하면서 그 어디보다 빠르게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어떤 또 돌발 상황이 나와서 이렇게 뭐 조정을 주면은 그때 당시 뭐 어떤 타점이라든지, 그리고 또 왜 우리가 보유를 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 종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올 하반기 저 개인적으로는 원익홀딩스와 함께 가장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급등주 종목을 먼저 공개해 드리기 전에 어떤 기법을 통해서 이 종목을 포착했는지 말씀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큰 돈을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시간여행 김민규, 이분은 28살의 나이에 국내 주식 투자로만 620억 이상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이분의 책 시간여행TV의 주식 투자 전략은 지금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경력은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 투자로 종잣돈을 크게 불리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분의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 수 있었고 지금도 제 가장 핵심 기법 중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계좌 역전이 가능합니다. 또 영상 후반에는 이 기법을 활용해서 종목 포착을 하는 방법도 공개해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추천 급등주 말씀드리면요. 자, 이 기법 일단은요, 소형주만 매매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추천도 소형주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는요, 네, 안정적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상승률도 드라마틱하게 나오긴 어렵죠. 자, 주식을요, 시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자, 90점이 99점이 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30점이 50점이 되기는 상대적으로 더 쉽겠죠. 그래서 이 30점짜리 종목을 찾아내는 게 이 기법의 핵심이고요. 삼성전자가 90점짜리 종목이라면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바로 30점짜리입니다. 저는 이 30점이 50점이 아닌 뭐 60점, 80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항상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요, 네, 바로 피터 린치가 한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소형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결국 시총은 작지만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과거 화려한 급등을 보인 적이 있고 앞으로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있냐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 재무를 먼저 보면요. 지금 재무는 현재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네, 흑자 전환이죠. 최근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빵점이었다가 이번에 다시 10점, 20점 그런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끼가 있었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3,000원대에 불과하던 종목이 네, 2만 원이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와 시장에 빵 터트릴 스토리, 이게 또 중요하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네, 아주 강한 그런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스토리가 있냐? 지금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테마죠. 네, 조선기자재, 조선 관련된 테마입니다. 지금 이 마스가는요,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니죠. 그만큼 글로벌 이슈기 때문에 시장에 빵하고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30점에서 60점, 80점까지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몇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까요? 과거에도 3,000원에서 2만원까지 상승했던 끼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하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었지만 최근 거래량을 보면요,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 안 나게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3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머티리얼즈죠. RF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